오션비치, 삼사리, 해안 산책로, 대게마을로 지금 들어서고 있습니다. 제가 또 무슨 말 할까요? 삼사리에 대해서 얘기할 것 같죠? 맞습니다. 정보가 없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혜원이가 말하고 있습니다. 삼사리 있는 그대로 붙여본다면 석삼자에 모래사자, 모래가 세 군데 있을까요? 세 군데의 모래가 합칠까요? 아니면 세 개의 시내천, 내천이 있어서 거기 모여 모여 모래가 이루어진다는 삼사리일까요? 아무튼 앞으로 탐방객들을 위해서 한국 사람만 있는 게 아니니까 외국 관광객도 있으니까 한국분 좀 한문을 병행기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계속을 해봅니다. 삼사리 대게마을을 지나고 있습니다. 대게마을 삼사리 마을을 지나왔는데 마을이 어떤 모습일까? 지나간다 해놓고 풍경을 안 보내주는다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잠시 멈춰서 찍어보는 삼사리. 지금 바다로 이렇게 전망되어 있고 삼사리 모래가 세 군데나 있다 그럴까요? 나름대로 나그네가 풀이를 해보는 그런 뜻입니다. 뭐 오해는 정확히 맞는지 여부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한번 검색해 보시고요. 아무튼 영덕 삼사리의 마을을 지나왔습니다. 이제 보니까 저 여도 되게 너무 해안길을 갈 수 없고 또 산으로 올라가야 되는 그런 형광이 그런 것이 예상되어지네요. 왜 15.7km 등등을 하나의 코스로 잡은 이유는 다 그런 차원에서 있다고 생각되었습니다. 마지막 필수 코스를 지나갔다고 하네요. 이제 남은 코스는 한 3km 정도 남았다고 합니다.
여기가 옛날에 MBC 강구항을 배경으로 최불암 촬영했던 그런 곳이 생각나는데 아니나 다를까 나오네요. 그대 그리고 나 촬영 장소 최불암 탤런트가 왼쪽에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드라마를 촬영할 수 있도록 작가들도 노력하고 방송국도 노력하면 지방이 많이 발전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되는데, 한편 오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납니다. 왜 한문으로 변기를 하지 않느냐. 그런데 어떤 사람은 태클을 걸게 혜원 선생처럼 한문을 안다면 뭐 괜찮지, 한문을 모르는 사람도 표기해봐야 불필요하지 않냐. 그렇죠. 불필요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뭐 이름 쉽게 나무마을 해놓고 남쪽으로 예를 들어서 뭐 호랑이 형상하고 있는 마을 삼사리, 뭐 예를 들어서 세 곳의 모래가 언덕이 있는 마을 한 밑에 변기를 하면, 아니면 거기 뭐 마을의 유래를 그 아래 또 해놓으면 좋지 않겠나는 생각을 해봅니다. 참고하십시오. 여기가 아까 삼사리 뭐 세 곳에 모래 언덕이니 뭐 모래가 있다니 했는데, 잠시 요 오두막에서 한번 기원을 검색을 해본 결과 이런 말이 나오네요. 신라 때 실랑이라는 벼슬을 있는데, 실랑이라는 벼슬을 한 세 사람이 있다 해서 그 세 사람이 숨어 살았다. 세 사람을 생각이 난다. 석삼자, 생각사자, 마을리. 그러니까 세 사람을 생각하는 말이다 라는 뜻으로 되어 있네요. 참 내가 무식한지 어설프게 풀이해서 미안하지만 아까 말한 대로 그런 뜻으로 뭐 한문을 변기 뭐 아는 사람은 아는 사람이고 동행한 사람은 또 설명해 줄 수도 있으니 그렇게 한번 해봅니다. 아무튼 삼사리는 세 사람을 생각하는 생각나게 하는, 생각하는 그런 말이다 라고 여러분들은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제가 원하는 대로 나왔네요. 삼사 해상공원 한문으로 표시를 해놨네요. 죄송합니다. 미리 잘 모르고 이 말 저 말 해서 아무튼 이런 변기를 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북도민 망향탑 이라는 곳이네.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이쪽으로 6.25 사변 끝나고 많은 실향민들이 고향을 잃은 분들이 이쪽에서 마을을 정착을 했나 봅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뜻을 모아서 이는 망향탑을 건립을 했나 봅니다. 통일 염원이라는 뜻으로 하네요. 여기 보니까 뭐 풀빌라 촌인가 봅니다. 풀빌라가 많네요. 그럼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풀빌라는 뭐 우리말로 우리 글자로 표현하면 무슨 뜻인지 금방 알 수 있겠느냐? 아, 그렇겠죠. 저도 처음에 풀빌라를 풀, 발음 비슷한가요? 풀, FULL, 완전히 갖추어진 빌라, 모든 것이 갖추어진 빌라, 그런 뜻으로 처음에는 알았는데 나중에 영문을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Pool, P-O-O-L, 풀, 저 풀장이 있는 약간의 수영장, 욕조가 있는, 욕조가 갖추어진 빌라, 그런 뜻으로 참, 근데 참 우리말은, 이때 우리말은, 우리 한글은 발음 나는 대로만 표기를 세상에서 가장 정확하게 한다지만 그 뜻을 전달하는 데는 좀 한계가 있는 듯 합니다. 한글을 비난하는 건 아니고요. 한글이 가장 우수한 글자다. 상대가 말하는 것을 그대로 표기를 하는 입장에서는 가장 우수한 글자다, 라는 생각을 하지만, 뜻을 전달하는 입장에서는 조금 그렇다. 방금 하산 김한용 선생 해유가비가 있네요. 광화문 육조거리 잡초가 무성하고 보신각 옛집 앞에 금옷이 행경이라. 분하도다 분하도다 뭐 그런 데 있는데 뭐가 분한지는 모르겠지만 나라 뺏긴 서름일까요? 나라가 그 당시에 우리 조상님들이 바르게 살았더라면 나라가 빼앗겼을까요? 뭐 어두운 암흑적인 이야기지만 뭐 우리 조상들을 비난할 수는 없습니다. 그 당시에 그렇게 그 환경에 그렇게 살아왔을 뿐이니까요. 우리는 그걸 교훈 삼아 그렇게 안 사면 되거든요. 그런 뜻으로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절대 우리 조상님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그것이 잘했다고 저는 말하지는 않습니다만 역사의 평가는 항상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해맞이 명소 삼사 해상공원이라고 저기 경북 대종각이라는 누각이 있네요. 뭐 옛날부터 있었던 거라는 건 아닌 것 같고 이렇게 경북 대종각이라는 영덕 어촌 민속 전시관을 있는 듯합니다. 이렇게 산이라고 아까 말한 게 바로 이 언덕을 뜻한 것 같아요. 여기가 경북 대종각이란 데가 넘어오면 영덕 어촌 민속 전시관 곳이 이렇게 바다가 있습니다. 강구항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전망대인 듯해서 한번 내려봤습니다. 어느 사진에서 본 강구항 그 모습이네요. 아, 강구항 오포 해수욕장 쪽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저 다리가 짓다가만 다리일까요? 아니면 조형물일까요? 조형물 치고는 너무 큰데 짓다가만 다리라면 더 지어야 되는데 그 진척사항이 보여지는 저 북쪽 편은 뭔가 그래서 공사가 오늘 도착했네.
궁금증이 나게 하네요. 그 앞을 지나갈지 어떨지는 모르지만 겨울바다 온도 차이가 심한가요? 이렇게 바람도 심하게 불지도 않으면 파도가 그냥 바람 심하게. 지금 아까 건설을 하다만 곳이 바로 이곳이네요. 뭐 때문에 공사가 중단된지 모르지만 급격하게 이렇게 경사가 나 있는 듯합니다. 어디까지요? 어떻게 공사를 하려고 하는지 모르지만 참 아이러니컬합니다. 환경영향평가를 제대로 했는지 어떤 공사를 하려는지 궁금합니다. 나중에 완성되면 다시 볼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강구항까지 왔습니다. 가다가 갑작스럽게 마을 안쪽으로 안내를 하네요. 이렇게 어촌마을을 한번 구경하라고 이렇게 안내를 하는가 봅니다. 지금 15.7km 느낌점은 거의 다 왔는데 내 발이 무겁게 느껴지는 것은 해파랑길 코스 한 코스를 걸을 때마다 비슷한 느낌이 오니까 아마 이런 코스를 정한 분들이 남들이 나름대로 생각을 해서 정한 것 같습니다. 내 발의 육체 느낌을 말하자면 그렇습니다. 강구시장이 보이네요. 드디어 해파랑길 19코스 왔습니다. 그런데 종점이 뭐 여긴데 표시가 지나쳐 왔네요. 여기 표시가 되어 있네요. 다음에 오시는 분들 참고하십시오. 저처럼 놓치지 마시고 바로 여기에 강구 옛날 파출소 옆에 이렇게 왔습니다. 마지막 19코스 찍는 데는 강구 옛날 파출소 이렇게 해서 요리로 되는데 초라합니다. 다른 데는 크게 잘 지도도 표시되어 있고 그런데 다음은 2월 둘째 주 2월 15일경 다시 또 20코스 해파랑길 도전해 보겠습니다. 화이팅!